여러분 혹시 최근에 영화 보신 것 중에 진짜 재밌다, 아 이거 진짜 좋다 이렇게 생각이 되었던 영화가 혹시 있으셨나요? 사람들이 영화를 많이 안 본다고 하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작은 영화 채널의 영상이 피드에 뜨거나 구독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그래도 영화를 꽤 많이 보고 좋아하시는 분들이 아닐까 싶은데요. 저는 그래도 영화를 꽤 자주 보는 편이어서 평균적으로 하루나 이틀에 한 편 정도는 보는데 그렇게 많이 보더라도 사실 좋은 영화라고 느끼는 영화를 찾는 것은 정말 어렵고 또 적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Call Me by Your Name이나 Bones and All의 감독이었던 루카 구아다니노의 인터뷰 내용 중에서 좋은 영화란 무엇인가 에 대해서 이야기한 부분이 있어서 이와 관련돼서 우리는 어떤 영화를 보고 좋다고 느끼는가 아주 개인적인 이야기들을 해볼까 합니다.
I think every great movie is gay. That's undoubtedly. There is not a movie that is not gay if it's great, or at least queer.
I love it.
여러분에게 좋은 영화란 무엇인가요? 저는 가끔씩 혼자서 이 질문을 하기는 하는데 그 대답은 항상 바뀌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진짜 재밌는 할리우드 영화를 본 직후에는 아, 역시 좋은 영화는 재밌는 영화지 라고 생각을 했다가도 또 마음을 건드리는 예술 영화를 본 뒤에는 아, 역시 좋은 질문을 던지는 게 좋은 영화지 라고도 생각을 하고 또 컬트 영화를 본 뒤에는 영화가 반항적인 맛이 있어야 영화라고 할 수 있지 이런 식으로 계속 마음이 갈대같이 변합니다. 사실 무엇이 좋은 영화냐에 대해서는 정답이 없겠죠. 모든 사람들마다 의식적으로건 무의식적으로건 각자 답을 생각하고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그리고 루카 구아다니노 감독은 여기에서 게이적인 영화가 좋은 영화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가 말하는 게이적이란 영화는 대체 뭘까요? 저 인터뷰 영상 뒤에도 사실 힌트가 나옵니다. 그는 이렇게 말하죠.
But not queer in the sense that you think of, if you think of the word queer now, that you are what, twenty-eight?
twenty-six.
twenty-six? But in the sense that it's all about really like being off the center of things and actually oblique and broken.
Mhm.
즉 여기서 말하는 게이적인 영화란 말 그대로 게이나 성소수자가 등장하는 영화가 아닙니다. 그보다는 조금 더 추상적이고 개념적인 영역에서 주변부의 것 그리고 비주류의 것들을 모두 표현하는 말이죠. 그렇다면 왜 루카 구아다니노 감독은 좋은 영화는 비주류의 것이고 부서지고 또 비스듬한 영화일까요? 본격적으로 영상 이야기에 들어가기 전에 쿠션을 조금 깔겠습니다. 저는 그렇게 시네필도 아니고 영화 학도도 아니고 평론가도 아니고 그냥 영화를 많이 보는 사람, 영화 애호가 정도의 사람이어서 제가 하는 말이 정답이라는 말은 절대 아님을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저의 경우에 좋은 영화라고 함은 영화여야 하는 영화인 것 같습니다. 이게 무슨 말인고 하면 사실 영화라는 매체의 권위가 점점 떨어지고 있잖아요. 우리가 예전에는 어, 시각적, 청각적으로 다른 세상을 만날 수 있는 거의 유일한 매체가 영화였는데 너무 많은 매체와 기술이 나온 이천이십오 년 지금에는 굳이 우리에게 영화라는 매체가 아니어도 다른 세상을 접할 수 있는 방법이 너무 많죠. 대표적으로 유튜브나 틱톡, 인스타그램을 비롯한 수많은 에스엔에스와 팟캐스트 이런 데서도 좋은 이야기, 재밌는 이야기는 충분히 전달받을 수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굳이 영화로 하지 않아도 될 영화라는 것이 사실은 되게 많다고 생각합니다. 심지어 영화는 두 시간이나 되잖아요. 개봉 영화의 경우에는 영화관에 가서 만 오천 원이라는 거금을 주고 봐야 하고요. 영화의 대안들이 너무 많은 상황에서 영화라는 것이 굳이 영화여야 하나? 라는 질문들이 자연스럽게 저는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게 단순히 영화를 만드는 사람이나 업계, 뭐 시네필의 입장이 아니고 일반 소비자나 일반적으로 영화를 가끔 보는 사람들의 입장에서도 그런 것 같습니다. 한 십 년 전, 이십 년 전까지만 해도 우리가 영화를 보러 갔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추정컨대 재밌는 이야기를 보고 싶어서가 제일 클 것 같고, 뭐 시간을 때우고 싶어서 아니면 어떤 배우나 감독의 팬이어서 등이 있겠죠. 그런데 지금 우리가 재밌는 이야기를 경험하고 싶으면 굳이 영화관에 가는 게 아니라 집에서 드라마를 정주행하거나 유튜브에서 다큐멘터리를 보거나 썰을 풀어주는 영상들을 보겠죠. 어떤 특정 연예인의 팬이거나 그 사람을 보고 싶은 사람이라면 그 배우나 연예인의 유튜브나 인스타를 보면 되는 거고요. 진정성을 느끼고 싶으면 사람들의 브이로그나 하다못해 다큐 삼 일을 보면 되죠. 결국 영화라는 매체가 아니어도 될 콘텐츠들이 굉장히 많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서 저는 최근에 다큐멘터리를 영화관에서 하나 보고 왔는데요. 이 다큐멘터리는 대마의 합법화에 대한 이야기였는데 이 영화를 제가 즐겼느냐 재밌게 봤느냐와는 문제를 제외하더라도 이 이야기를 굳이 내가 영화관에서 봐야 하는 건가? 라는 질문이 제일 먼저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이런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되고 있고 이런 것을 개선해야 한다라는 주장만을 담고 있는 영화라면 차라리 신문 기사라든지 아니면 유튜브 영상 십 분짜리 유튜브 논평이라든지 그런 걸로 전달이 돼도 되지 않았나? 같은 생각이 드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앞에서 제가 말한 좋은 영화는 영화, 영화여야 하는 영화 정의에 부합하지 않는 영화인 것입니다. 물론 다른 기준에 의해서 다른 사람이 보는 각자의 관점에 따라서는 충분히 좋은 영화일 수 있는 영화입니다. 모든 영화가 그렇긴 하지만요. 또 저는 최근에 영화관에서 에프원을 봤는데요. 그 레이싱의 스펙타클을 조금이라도 더 크게 감각하기 위해서는 뭐 영화관에서 보는 게 좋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마찬가지로 이 이야기, 이 표현 방식이 굳이 영화여야만 하는 것이었을까를 생각해 본다면 저는 그 답을 선뜻 할 수 없겠더라고요. 예를 들어 브래드 피트나 하비에르 바르뎀이 우리가 보는 유튜브나 인스타그램 매체에서 흔히 접하는 인물들은 아니다 보니 그 스타파워나 연기력을 보기 위해서 영화여야 하는 영화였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또 큰 화면에서 보는 게, 좋은 음향으로 보는 게 중요한 소재니까 뭐 그런 면에서도 영화여야 했을 수 있고요. 그렇다면 영화여야만 하는 영화라는 것은 애초에 존재하는가라는 질문이 따라오죠. 그럼 우선 영화란 무엇일까요? 다른 매체와 구별되는 영화의 특징은 그냥 생각해보면 첫 번째로는 두 시간이거나 그 이상일 수 있다. 즉, 시간적으로 비교적 자유롭다. 두 번째로는 영화관에서 볼 수 있다. 요즘에는 안 그런 영화도 많지만 그만큼 우리의 집중을 요하는 어떤 매체이다. 세 번째로는 예술이기도 하고 또 산업이기도 하다. 즉, 들어가는 돈의 규모가 일반적인 콘텐츠보다는 아주 클 수 있다. 즉, 비싼 매체이다. 이 정도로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결과적으로 말하면 저는 영화가 다른 매체에 비해서 시간과 돈에서 모두 다 자율성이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다른 매체가 줄 수 없는 것을 줄 수 있는 영화가 좋은 영화이고 그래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다른 매체가 줄 수 없다는 것은 바로 위에서 루카 구아다니노 감독이 말했던 주변부의 것, 깨지고 비스듬한 것, 혹은 그런 표현 방식이라는 것과도 연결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해석한 바로는 단순히 A는 B이다가 아니라 A는 B일지도 아니면 A는 B이지만 무엇이기도 하다 같은 그 이상의 무언가를 보여줘야 하는 것이죠. 예를 들어 제가 일 호선을 탈 일이 많은데 저번에 옆자리에 앉으신 어떤 할머니 분이 핸드폰으로 중국 그 숏폼 드라마를 보시고 계셨거든요. 근데 그게 너무 재밌어서 저도 그냥 옆에서 계속 같이 봤습니다. 그냥 훔쳐봤는데 그 드라마는 그냥 자막과 그 좁은 영상미만으로도 충분히 스토리를 잘 표현하고 또 실제로 재밌더라고요. 제가 본 부분은 한 오 분 정도 봤는데 주인공 남자가 뭐 계약 결혼한 어떤 능력이 좋은 여자가 있는데 그 남자의 원래 애인이 새로 결혼한 그 여자를 협박하고 그래서 이 둘 사이에 갈등이 있고 그 와중에 시어머니가 나오고 그 시어머니는 어떤 여자의 편을 들고 뭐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이렇게 줄거리만 들어도 너무 자극적이고 재밌잖아요. 그래서 이런 이야기들은 제가 앞에서 말한 A는 B이다 같은 이야기 것이죠. 굉장히 주류적이고 우리가 익히 재밌다, 익숙하다 라고 알고 있는 그런 이야기들을 하기 위해서 우리는 이렇게 숏폼 같은 경제적인 매체를 사용해서도 충분히 효과적으로 전달을 하고 전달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게 아니라 이 비싸고 또 사람들이 많은 기대를 하는 영화라는 매체로 이야기를 할 것이라면 적어도 그 이상의 무언가를 혹은 다른 표현 방식으로 보여줘야 한다는 것이죠. 그 과정에서 구체적으로 저는 진실의 한 부분을 보여줄 수 있는 것이 또 영화가 가진 하나의 특권 중에서 가장 값진 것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진실이라는 것은 삶의 진실인 것이죠. 그게 예를 들어 어른이 되는 것은 계속 깎여 나가는 폭력적인 과정이지만 때론 아름다운 과정이라거나 혹은 우리의 진지함은 때론 얼마나 우스꽝스러운 것인가 라는 이런 여러 가지 삶의 진실들일 수 있는 것이죠. 제가 좋아하는 책에서는 영화에 대해 실제로 삶의 중요한 사건들은 지각할 수 없는 찰나에 일어난다. 세계가 변화하기 위해 번개치는 찰나면 충분하다. 번개는 무의미한 사건이다. 그러나 번개를 본 자는 이제 그 공허를 뚫고 살아갈 수 있다. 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전 이렇게 아름답게 표현을 하진 못하지만 그래도 완전히 동의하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야기가 좀 길고 두서가 없었는데 그래도 어, 종합해보자면 우리가 적어도 제가 매번 영화를 보고 영화관에 가고 그 시간들을 할애하면서 에너지를 쓰는 이유는 그래도 이 어두컴컴한 방 안에서 이 작은 스크린을 통해서 약간은 삶을 바꿀 만한, 바꿔질 수 있는 어떤 섬광 같은 사건을 목격하기 위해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위에서 우리가 이 영상을 시작할 때 했던 그 말로 다시 돌아온다면 아마도 루카 구아다니노 감독은 우리의 삶이라는 것도 대개 매체에서 보여지는 것과 달리 굉장히 지난하고 지루하고 또 재미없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삶의 진실들을 잘 보여주는 영화가 좋은 영화이기 때문에 그렇게 얘기한 게 아닐까라고 저 혼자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물론 저만의 해석이지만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루카 구아다니노 감독의 말을 빌려서 그냥 제 이야기를 해보았는데요. 다음에는 평소에 영화 분석 영상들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원본 인터뷰 영상도 꽤 재밌거든요. 그래서 혹시 이 감독의 영화를 좋아하셨던 분들이라면 꼭 시청해 보시기를 권유드립니다. 그리고 인터뷰 영상에서 감독이 추천했던 작품들은 제가 나중에 따로 찾아보려고 정리해 두었는데 혹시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정리해서 캡션에 달아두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올렸고 또 앞으로 올릴 영상들은 제가 좋은 영화라고 생각하고 한번 시청해 보십시오 같은 의미로 올리는 영상들이기 때문에 제가 어떤 영화들을 좋은 영화라고 생각을 하는가 궁금하시다면 구독하고 앞으로 올라오는 영상들을 보시면 또 재밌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도 이렇게 두서없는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하고 좋은 여름의 마무리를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